안녕하세요. 생생한 증시 뉴스를 전달드리는 미증시TV입니다. 11월 2주차 세 번째로 확인해볼 뉴스는 이번 주 가장 뜨거운 이슈 코로나19의 백신을 발표한 화이자에 관련된 뉴스 기사입니다. 총 두 가지 내용의 뉴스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 코로나19 백신을 발표한 화이자의 주가는? 두 번째, 화이자의 백신 발표는 어떤 주식들에게 영향을 미칠까? 이렇게 뉴스 기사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코로나가 발병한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이번 화이자의 백신 발표는 증시시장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볼 기사는 BioNTech Pfizer say their COVID-19 vaccine candidate is 9% effective, a much higher benchmark than anticipated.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 기업이 발표한 코로나 백신 후보는 예상보다 더 높은 90%의 효과를 발휘한다라는 헤드를 가진 뉴스 기사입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해보면 발표된 코로나 백신은 3상 임상실험에서 바이러스의 감염으로부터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호받을 수 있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코로나 백신 발표 후 바이오엔테크의 주식은 7.7% 상승, 화이자 주식은 7.6% 상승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1월 11일 현재 두 주식을 확인해보면 바이오엔테크 주식은 0.66% 상승한 113.50달러, 화이자의 주식은 0.39% 상승한 38.83달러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주식 모두 코로나 백신을 발표한 11월 9일 기점으로 급상승하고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코로나19가 발병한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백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급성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의 내용을 더 확인해보면 바이오엔테크와 화이자는 백신 개발을 위한 정부 자금을 지원받지는 않았지만 1억 9,500만 달러에 최소 1억 개의 백신을 미국에 공급하기로 합의했으며 현재 2020년 안으로 5천만 개의 백신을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백신은 몇 주 간격으로 두 번 맞아야 하기 때문에 2,500만 명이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까지 백신이 들어오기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으로 터널 끝에서 빛을 볼 수 있었고 2021년에 정상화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당선자는 연말까지 백신 사용이 승인되더라도 미국에서 백신이 널리 퍼지기까지 몇 달이 더 걸릴 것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여담으로 화이자에서 발표한 백신은 마이너스 70도의 온도에서 보관 운송을 해야 한다는 점, 심각한 사태로 인해 빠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보급해야 한다는 점, 이외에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는 점 등 많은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백신 발표에 대해 미국 현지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그들은 거짓말을 했다. 90% 효과가 있었다고? 아니, 그건 순전히 시험관 같은 거였어. 어떤 사람들 중에는 백신이 효과가 없어 라며 부정적인 시선을 내비친 댓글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고려할 것은 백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보호를 제공할 것인가 하는 것이다. 나는 어딘가에서 그들이 단지 3개월의 보호만을 제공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읽었다. 비록 우리가 백신을 받게 되더라도 아직 갈 길이 멀었을지도 모르겠다 라며 아직 백신에 대한 신뢰도가 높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댓글은 미국인의 절반은 예방접종을 받을 의사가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시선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백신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나라와는 크게 다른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매우 회의적이다. 2차 투약 후 7일 후 평가했을 때 90%의 효능이 있다 라는 말은 듣기 좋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3개월, 6개월, 1년 뒤이다 라며 현 상황을 꼬집는 댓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 백신은 이 두 기업의 성장에만 영향을 미쳤을까요? 아니죠. 이 백신 발표로 인해 주식시장의 판도가 상당히 많이 변경되었습니다. 다음 기사를 확인하면서 어떤 기업들이 백신 발표에 영향을 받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Dow jumps over 800 points, its best daily gain in 5 months as Nasdaq and lower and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발표로 나스닥은 하락했으며 다우는 800포인트 이상 상승했다라는 헤드를 가진 뉴스입니다. 기사의 내용을 확인해보면 헤드와 같이 다우의 경우 29,157.97달러로 최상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의 경우 11,713.78달러로 하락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실제 11월 11일 기준 나스닥과 다우를 확인해보면 나스닥은 1.37% 하락해 11,553.86달러로 마감되었고 그래프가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다우는 추가로 0.90% 상승해 29,420.92달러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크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백신의 발표가 주식시장에 큰 여파를 미치고 있는데요. 다른 기사를 통해 더 자세히 확인하겠습니다. Stocks making the biggest move midday. Pfizer, Zoom Video, JP Morgan Chase, United Airlines and more. 가장 많은 변동이 있는 주식들 화이자, 줌비디오, JP모건, 유나이티드 항공 등이란 헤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백신 발표로 인해 어떤 기업의 주식이 변화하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눈에 가장 띈 기업은 줌비디오와 아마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백신 발표의 영향으로 stay at home 주식에서 벗어나고 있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줌비디오는 17% 하락했으며 아마존은 5.1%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줌의 경우 올해 500% 이상 성장했음을 감안하면 여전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기업의 현재 상황은 11월 11일 기준으로 줌비디오는 378.50달러로 유지하고 있으나 백신 발표 이후 한풀 꺾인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경우 3021.99달러로 0.43% 하락했습니다. 다음 확인해볼 기업은 여행 주식입니다. 백신의 긍정적인 반응에 따라 여행 주식이 크게 급등했는데요. 코로나19의 봉쇄로 인해 집 밖으로 나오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항공사와 크루즈의 주식이 매우 크게 상승했는데요. 항공사의 경우 유나이티드 항공은 19.2% 상승했으며 아메리칸 항공, 델타 항공 모두 두 자릿수 상승했습니다. 크루즈 주식의 경우 카니발은 39% 상승, 노르웨이 로얄 카리빈은 각각 26.8%, 28.8% 상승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주목해야 할 주식은 AMC 엔터테인먼트입니다. AMC 엔터테인먼트는 멀티플렉스 영화관을 운영하는 기업인데요. 백신 발표 이후 50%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MC 엔터테인먼트의 경우 3분기 매출이 90% 이상 급감해 파산 직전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이번 백신 발표 기회를 잘 살려 기업의 주가 반전을 꾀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백신 발표 이후 현재까지 불복 선언을 하고 있는 트럼프는 내가 오래전에 말했듯이 화이자는 선거 후에야 백신을 발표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전에는 백신을 발표할 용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FDA 더 일찍 발표했어야지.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라며 자신이 대선에서 뒤처진 것보단 대의적으로 생명을 중시했어야 한다며 백신 발표를 대선 이후에 진행한 화이자와 FDA를 꾸짖는 트위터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코로나 백신의 영향은 유럽의 존슨 총리에게도 큰 이슈였는데요. 이것은 분명히 잠재적으로 매우 좋은 소식이지만 이 백신의 효능은 정확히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확신하기 전에 극복해야 할 장애물이 여전히 많다 라고 아직 코로나19의 종식까지는 갈 길이 멀다라며 현 시점을 꼬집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백신은 사회적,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핫한 이슈지만 주식시장에서도 매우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주요 포인트를 잡고 넘어가자면 첫 번째, 화이자 백신의 발표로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주식이 급상승했다는 점, 두 번째, 백신 발표로 다른 주식의 주가 변동이 심하다는 점, 세 번째, 백신 발표는 좋은 소식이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의 주요 포인트를 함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백신 발표는 화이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주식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 주식만 볼 것이 아니라 영화관 사업, 항공사, 크루즈 주식처럼 전 세계의 사람들이 코로나 사태 동안 어떻게 생활했고 어떤 니즈를 가지고 있었는지 생각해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백신 발표로 인해 앞으로 어떤 주식의 주가가 상승할지 혹은 하락할지 유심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미증시TV가 준비한 증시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